Uh, hello, every student, every high school student in Korea. Uh, tonight, uh, we are learning uh, Korean ethics. Uh, just before we finish it, the seventh uh, class for ethics, yeah, we've learned Korean traditional ethics. Now we'll learn Confucianism. Okay, page fifty. 자, 유교 사상의 연원. 자, 요순, 하은주 나오는데요. 자, 요순 시대는 전설상의 시대입니다. 기록도 없다고 그러죠. 예. 자, 요임금과 순임금이 있었습니다. 아주 어진 임금, 임금입니다. 예. 그까지만 할게요. 예. 그 이상의 것은, 예, 일단 세계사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자, 하나라. 하나라는 지금 어디쯤 있었더라? 예. 자, 뭐 산동 쪽에, 그 은나라는 낙양, 로양 쪽에, 예. 차례로 문명이 일어났는데요. 역사적으로 기록이 된 거는 거의 주나라부터입니다. 예. 그 뒤, 그전에는 이 은부터는 다 전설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그 역사적인 유물 발굴을 통해 가지고, 예, 은나라가, 은허가 발견이 되고요. 하나라, 하나라, 은나라 정도 규모는 도시국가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그냥 강국으로 떠오른 거는 주나라 정도부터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실제 나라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예. 그 옛날에는 뭐 도시 정도만 되다, 돼도 무슨 국이라고 했었으니까, 예. 규모는 상당히 다르다는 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공자, 공자는 주나라 말기, 예. 주나라 안에 많은 소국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노나라 출생입니다. 공자는 짧게 얘기를 하자면은, 아, 공자의 좀 스토리를 좀 알아야 되겠죠. 아버지가 팔십이 넘었고, 어, 어머니는 아마 첩개념이었던 것 같아요. 이십 정도의, 예, 어떤 그 정식 결혼이 아닌 그냥 어떤 뭐 애인 관계에서 이렇게 출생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뭐 팔십인 남자를
예. 네. 옛날에 부자들은 그랬어요. 예, 부자들 힘 있고, 예. 아니 뭐 지금 다시 한국은 보면은 옛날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일부일처제 개념이 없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네, 첩들이 다 외국으로 가갖고.
Anyway, 그래가지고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요. 어머니는 공자가 또 열 몇 살 때 돌아가시고요. 공자는 매우 가난하게 이제 생활하게 되고 장의사를 따라다니며 염을 했다고 합니다. 염이라는 거는 시체를 닦고, 어, 수의를 입히고, 예, 시체 머리를 빗기고 하는 일입니다. 예, 묘를 파고, 예, 뭐, 그, 뭐, 뭐, 같이 곡을 하고 뭐 이런.
예. 아주 이제 당시로서도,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로서 매우 천한 일을 하면서도, 예, 공부를 해야 되겠다. 뭐 그렇게 글을 열다섯 살 글 공부를 그래도 해, 하기 시작했대요. 아무튼 지금으로 치면은 모르겠어요. 저는 공자라는 그 하여튼 위대한 선생님의 얘기를 들으면은 장승수 씨가 생각납니다. 장승수 씨. 예. 예, 장승수. 예.
음.
그런 선배라고 해야 될지 형님이라고 해야 될지, 예. 그, 그분이 생각나는데, 아무튼 아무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예, 공부를 많이 했고, 보통 어렵게 이렇게 어릴 때 어렵게 성장했던 사람들은 나중에 무력이 심해진데 불구하고 오히려 공자의 가르침은 무, 물질을 멀리하는 얘기들을 하고 있죠. 예, 예, 성인은 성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춘추시대, 도덕적 기강이 무너진 춘추시대. 왜 도덕적 기강이 무너졌느냐? 주나라부터 해가지고 주나라가 이제 붕괴되면서, 붕괴됐다기보다 이제 이게 통, 통제가 안 되면서 작은 소국들이 막 들고 일어나요. 그러니까 주나라가 중앙 집권을 하지 못하고 다, 다른 소국들이 주나라 휘하에 있지만은 각기 다 서로 이제 병력을 거느리고 각기 다 이제 다 쪼개진 건 마찬가지였어요. 예. 그러니까 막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경상도, 전라도, 뭐 강원도 다 따로 노는 거야. 다, 다 지방 정부 다 따로 있고 서로 노타치, 중앙 정부 말은 안 들어. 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 그렇게 되면서 이제 나라랑 이제 지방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그 상하 관계가 무너지니까 밑에 힘 있으면은, 예, 주, 주왕도, 주나라 왕도 아무, 아무 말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나라가 위, 위가 엉망이 되면 아래도 엉망이 되죠. 예, 예를 들면 뭡니까? 뭐 옛날 옛날에 뭐 한국에 있었습니다만 뭐 부정선거를 했다든가, 예, 그 다음에 뭐 윗사람들이 뭐 높은 사람들은 군대를 안 간다든가 뭐 그렇게 하면은, 어, 밑에 사람도 어? 쟤들도 안 하는데 우리가 왜 해? 예. 어, 어, 우리 손해보기 싫으니까 같이 개판 쳐야지. 예. 그러니까 위가 이제 엉망이 되면 리더십이 그렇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뭐 집에 뭐 아버지 할아버지가 뭐 개판 치고 뭐, 뭐 도둑질하고 부정부패하고 뇌물 받고 뭐 온갖 나쁜 짓 하는데 너희들은 도덕적으로 살아라 하면 누가 말 들어요? 아무도 안 듣지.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 충성 개념이 많이 무너졌다. 자, 석전 팔일무 이런 것들은 잘 안 나오지만은 최소 만점을 어, 그 바라는 학생이라면은 수능에서 요 그림 외우시고요. 예, 그림 외우시고 그림은 어떤 그림이다 알아야 되고, 그림은 뭐 물론 잘 출제 안 됩니다만 이 용어가 뭐다 하는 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용어 보면은 석전, 공자 기일, 공자 제삿날입니다. 자, 돌아가신 날이 오월 십일일, 탄신일 구월 이십팔일. 예, 구월 이십팔일 생일인 친구 있나요? 예, 아주 기분 좋겠네요. 제사, 자, 두 차례 걸쳐 제사를 지낸다. 요거를 석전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팔일, 팔일무. 예. 요거는 요렇게 해서 추무의 가미되어 있죠. 춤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예, 성균관 대성전에는, 예, 자, 팔일무는 문묘나 종묘. 어, 종묘라는 거는 조선시대 임금들의 그런 종묘 사당, 예, 이 되겠습니다. 예, 조선시대 임금들의 어떤 뭐 제사관을, 제사를 주관하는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자, 팔일무와 석전은, 석전은 공자, 팔일무는, 예, 조선 왕조에 대한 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팔일무에 그 종묘에서 제례 때 추는 춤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 그럼 뒤에 무가 그 춤할 때 무인가요?
그렇지.
음,
어, 무기할 때 무가 아닙니다.
네.
무만 나오면은 무, 문, 무. 어. 진짜 문무 겸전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친구 많더라고. 어. 자, 무. 자, 국어에는 승무가 있죠. anyway, 자, 국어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공자를 비롯해서 요, 요거는 자, 읽어보도록 합니다. 자, 노나라에서 태어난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조문도 아침 듣, 듣다 도를 석 저녁 석, 예, 저녁에 죽을 사 가 가능하다. 저녁에 죽는 것도 가능하다. 예. 요런 식으로 자, 영어, 어, 한문의 어순은 영어랑 매우 유사합니다. 예. 그리고 품사가 마음대로 위치에 따라서 바뀐다. 아, 어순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도 한문의 특징이죠. 도덕성 회복을 추구했다. 도덕적 타락이 있다 진단했다. 내면적 도덕성인 인의 회복을 강조했다. 자, 인은 어, 본성에서 나오는 착한 마음에서 나오는 착한 마음을 최대한 끌어내는 겁니다. 예. 그거는 뒷부분에 나오는데요. 뒷부분 밑부분에서 밑 아래서 예를 예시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자비, 예. 자, 불쌍히 여기는 거, 박애, 다 사랑하는 거, 겸애, 예. 겸애가 뭐지? 아무튼 <laughs> 겸애도 다 사랑하는 건데요. 예. 네, 겸애는 예, 시간 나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효제 충신, 효도, 예. 제, 쟤는 뭐지? 형제간의 우애인가? 예. 충, 음, 충성, 믿음, 예. 선은 용서할 때 서입니다. 뭐 관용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효제 충신서 요런 용어들이 있다는 걸 일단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내면적인 도덕성을 계속 나오고 있고, 외면적인 사회, 사회규범은, 내면적인 도덕성은 인, 외면적인 사회규범은 예, 극기복례, 나를 이기고 예로 돌아간다. 인의 외형적인 발현이 예가 되겠습니다. 예를 실천하는 사람 군자. 이런 용어들, 용어 싸움이에요. 동양사상 오면 용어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신분과 지위에 따라 맡은 역할을 다할 때 정명, 바른 이름을 세운다. 자, 자기 이름에 걸맞게, 예, 정명. 네. 이 이름은 직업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당시에는 사회계급입니다. 사회계급. 예. 그 어느 나라 왕이었어요? 제 나라 왕이었던가요? 어, 노나라, 노나라 왕이었던, 노나라 왕. 예, 공자에 물었죠. 어.
그 나라를 다스리는 법, 법에 대해서 한마디로 말해봐라 이랬어요. 예. 한마디로, 한마디로 뭐 축약을 못하면은 몰라요. 뭐, 몰매 맞나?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공자가 딱 한마디로 말합니다. 군군, 군군, 신신, 부부, 자자라고 합니다. 예. 임금은 임금답게, 예, 신하는 신하답게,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예, 아들은 아들답게 하는 게, 예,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예. 그래가지고 요, 여기가 요 부분이 정명하고 매칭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강제적인 법률 형벌보다도 도덕과 예의로 교화함으로써, 예, 덕으로 다스려야 된다라는 거죠. 숙이 아닌 스스로를 닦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한다. 예. <clears throat> 논어. 자, 논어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논어가 사실은 이런 거를 다 읽어봐야 되는데 정말 저기 그 윤리책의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책 이름하고 이론 이름밖에 안 나오고 아무 내용이 없어요. 스승이 배운 것을 토론하고 그 행적과 가르침을 그 에피소드별로 정리된 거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무슨 수업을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는 내용들이죠. 예. 그런 내용, 논어가 어떤 건지는 알고 가야 됩니다. 예. 그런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이죠. 고전 읽기. 자, 안연이 물었다. 사사로운 마음을 이기고 예로 돌아가는 것이 인이다. 온 세상이 인을 따르게 될 것이다. 네. 인을 실천하는 것은 자신에게 달린 것이지 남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공자가 대답합니다. 그럼 자세히 어떻게 하는지 말해주세요 하니까 비례물시 얘가 아니면 보지 말고, 비례물청 얘가 아니면 듣지 말고, 비례물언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비례물동 얘가 아니면 하지 말라. 예, 얘가 아닌 거는 아무것도 하지 마. 예. 예. 이거 안 하려면은 얘가 아닌 사람하고는 만나지도 말고 놀지도 말고, 예. 모든 관계를 끊어. 얘가 아닌 건 다 끊어라. 예. 자, 어, 인간관계를 폭넓게 해야 된다는 말, 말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네,
예. 인간관계를 폭넓게 해야 뭐 이익이 많이 생긴다. 어, 공자는 왜요? 예, 인간관계를 폭넓게 하는 이런 얘기는 안 했습니다.
네.
이익을 주장, 이익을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예. 지금의, 지금의 우리가 보통 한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가치관과도 비슷한 점도 있지만 이렇게 다른 점도 있습니다. 넥스트 페이지. 자, 맹자 나오는데요. 예. 자, 맹자는, 네, 공자는, 음, 공자도 물론 열심히 활동을 했습니다만은, 예. 맹자 역시도 이제 맹자는 공자가 죽고 나서의, 예, 몇 대를 뒤에 제자라고 합니다. 직접 만난 적은 없어요. 시대가 다릅니다. 거의 막 백 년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아요. 몇십 년 차이 날 겁니다. 아마 사후 제자라고, 사후 제자라고 그러죠. 예. 맹자는 이 이론들을 다시 이제 정립합니다. 인에 의를 붙여가지고 인의를 강조했습니다. 도덕적 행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탐구하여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측은지심, 측은하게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수오지심, 악을 미워하는 마음, 악을 미워하자라고 했습니다. 예, 모든 걸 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는 거는 유교에서도 인정 안 되는 부분입니다. 사양지심, 이 사양하고 겸양하는 마음, 음. 하여튼 뭐 물질에 대해서 좀 사양하는 마음, 요건 것 같아요. 예. 현재 요건 조금 약합니다. 요건 사양지심 조금 헷갈리는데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일단 문제 푸는데 지장 없고요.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명확히 하는 부분입니다. 요걸 합쳐서 요걸 용어를 사단이라고 합니다. 예. 사단 났다. 지금 한국어 그런 사단 안 좋은 사단 나쁠 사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예, 전혀 다릅니다. 여기서 단은 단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실마리도 되겠고요. 성선설을 주장했다. 인의예지. 사단은 인의예지의 네 가지 덕의 단서. 아, 지금 단서란 말이 나오네요. 사사로운 욕심이나 혈기 때문에 선한 본심이 가려지기도 하지만 시비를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 판단력이 중요하다. 이성, 이성을 강조했다는 측면에서 서양 철학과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언제나 옳은 일을 추구하고 호연지기, 예, 옳은 일을 추구하면서 옳은 일을 추구하면서 옳은 일. 자, 이 잘못 어떻게 보면 객기라고도 할 수 있지만, 어, 어, 그 항상 의로운 행동을 하라고 했습니다. 예, 쫄지 말고 의로운 행동을 하자, 이런 뉘앙스. 실제 맹자는 왕들에게도 거침없이 얘기를 합니다. 예. 오히려 어떤 많은 얘기, 일화들을 읽어보면은 공자보다 오히려 맹자가 왕들에게 과격하게 얘기를 합니다. 예. 양나라 회왕이죠, 양나라 회왕. 어, 어, 그때는 어떻게 하면은, 어, 이 나라에 이익을 줄 수 있는지 말해보시오 하니까 맹자가 답변 안 하고, 왕은 어째서 이익을 말하십니까?
어.
<laughs> 예. 덕, 도와 덕을, 인의를 생각해야지 왜 이익을 생각합니까, 왕이? 예. 그래서 완전 왕에게도 완전 그냥 뭐예요, 지금 말하면 뭐예요, 이게 뭐죠? 직구 날리죠. 돌직구를 그냥 던지는, 예, 이런 스타일입니다. 이게 호연지기. 예, 안 맞으는 게 다행이죠.